꿀단지 업! 안녕하세요. 꿀단지 업사이클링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제가 어, 제 유튜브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오셔서 옷도 구매해 주시고 약간 경, 격려? 예, 그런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좋네요. 또 없을 줄 알았는데 어, 그런 분들이 계시니까 또 약간 힘이 나기도 하고, 뭐 눈에 보이는 성과는 별로 없지만 좀 꾸준히 그래도 해야 되겠다. 약간 저도 혼자 하다 보면은 이게 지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연연하지 말고 좀 그래도 그냥 또 한 분이 와서 얘기해 주시니까 좋더라고요. 마음은. 예, 구독자가 늘거나 <laughs> 줄거나, 예, 조회수가 많이 없거나 <laughs> 떨어지거나 그래도 그냥 꾸준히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예, 그리고 또 좋은 말씀을 해주신 것 중에 어, 세탁 방법이라든가 그런 거를 좀 공유해 달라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좀 생각 못한 게 저는 다 어, 흔히들 많이 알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또 제가 알고 있는 뭐 꿀팁이라든가, 안 그러면 옷 손질하는 방법이라든가, 안 그러면 뭐 가방 같은 거, 예, 가방 같은 것도 좀 손질을 해 놓으면 또 새 거 같이 좋게 쓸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것도 제가 조금 며칠, 어, 조만간, 예, 어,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한번, 예, 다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예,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약간 사파리 패딩 조금 누벼진 거랑 겨울, 예, 조금 포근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 상의 그거하고 한벌, 예, 코디한 거를, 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말이 버벅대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럴 수도 있죠. 오늘 조금 많이 피곤했거든요. 예, 오늘 좀 옷 정리를 많이 했더니, 예, 거기다 또 아침에 좀 운동 좀 한다고, 예, 공원을 몇 바퀴 돌았더니 이 저질 체력이 조금, 어, 허벅지 요런데 알이 배네요. 좀 당기네요. 예, 어, 저질 체력인가 봐요. 예, 많이 떨어졌습니다. 체력이. 여기에 제가 코디를 해놨습니다. 음, 핑크색인데요. 예, 요 안에 거는 약간 핑크? 연한 보라색 톤인데 조금 약간 원사 자체가 되게 보들보들해요. 면사처럼. 그리고 살짝 이렇게 이런 니트 종류를 잘못 입으시면 껄끄러워 가지고 착용을 딱 착용했을 때 껄끄러워서 못 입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요거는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약간, 예, 탄성도 있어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해서 약간 포인트가 들어갔고요. 라운드에다가 네, 여기 소매 부분도 이렇게 약간 포인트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냥 기본 청바지를 제가 해서 코디해 놨고요. 청바지는 그냥 청바지보다 약간 이런 찢어진 게 멋있겠죠. 그리고 요 겉에 옷은 지금 제이디엑스 스포츠 거예요. 약간 사파리식으로 해서 퀼팅이 딱 들어갔어요. 누빔이 돼 있고요. 예, 보시면은 스포츠웨어이기 때문에 골프 하실 때 치셔도 되고, 어, 입으셔도 되고요. 안에 살짝 누빔이 이렇게 얇게 돼 있기 때문에 되게 옷 자체가 가벼워요. 그리고 색깔 자체가 약간 이게, 어, 카키색은 아니고요. 카키하고 브라운 톤하고 좀 믹스된 그런 느낌이라 되게 멋스러워요. 그리고 소매 부분 이렇게 찍찍이를 해서 예, 소매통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요런데 약간 이렇게 브랜드 name이 살짝 이렇게 들어가는 게 포인트겠죠. 어, 그렇게 해서 주머니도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어, 짧은 거보다는 예, 이렇게 사파리식으로 해서 통으로 된 게 좋더라고요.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요거는. 예, 뒷모습 한번 볼게요. 예, 뒤에 당연히 후드로 예, 요렇게 벨트식으로 해서 요런 것도 요렇게 벨트식으로 해서 후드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통으로 해서 약간 힙선 조금 내려올 수 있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간 절개식으로 돼 있어서요. 절개 느낌이 있어서 입었을 때 요 라인 자체는 조금 날씬해 보여요. 요 바느질 스티치가 한 번 들어가는 거하고 안 들어가는 거하고 보여지는 게 예, 스타일 자체가 틀리거든요. 음, 요렇게 해서 지금 요거는 어, 지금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요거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한 십일월 말 십이월 초까지는 충분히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누빔 사파리입니다. 예, 요런 점퍼는 되게 지금, 어, 흠집이나 이염이나 착용감이 마모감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되게 요거는 좋아요. 예, 요거는 지금 제가 판매가 삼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는 오천 원, 예, 바지는 제가 청바지는 늘상 받았던 가격 있죠? 칠천 원. 예, 이렇게 하면은 얼마가 되나요? 그러면은 삼만 원, 사만 이천 원 되네요. 이렇게 한 벌에 해서. 예, 그러시면은, 어, 완전 한겨울 되기 전까지 충분히 이 계절을 보낼 수 있겠죠. 가을에서, 어, 겨울 넘어가는 그 문턱까지. 예, 그렇게 해서, 어, 한 벌 입어주시면 이쁘지 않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파리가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예, 제 취향이에요, 정말로. 그리고 얇고 옷이 가벼워요, 착용했을 때. 왜냐면 옷이 무거우면은 정말로 이 어깨가 아프잖아요. 예, 좀, 좀 요런 가벼운 옷들, 예, 확실히 이 옷 자체의 퀄리티가 좋으면은 착용감 자체도 무겁지 않고 되게 가볍고 포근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요 간절기, 예, 초겨울 전까지 입으실 수 있는 걸로 해서 한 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한 벌이 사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